오늘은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이것저것 해보고 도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일에 쫓기면서 살아가느라고 늘 피곤하고 분주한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이타적으로 사는가 하면 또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면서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디에 가치관을 두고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삶의 모습이 제각각 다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하는 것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 또 어디에 가치관을 두고 있는가를 알 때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가치관을 두고 어떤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 앞부분 말씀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멍에는 주로 짐승에게 메워서 밭을 갈 때에 사용하는 농기구입니다. 이것은 보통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에게 같이 이렇게 메워주고 사용하게 되는데요. 농경 사회에서는 주로 소 두 마리에 이 멍에를 함께 메워서 밭을 갈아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두 마리의 소를 한 결이라고 부릅니다. 소 한 결이 하면은 소 두 마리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소와 다른 동물을 함께 이렇게 결이해서 밭을 갈면은 동물의 걸음걸이나 몸집이나 또 각자의 습성 같은 것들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걸음걸이가 부자연스럽게 되고 제대로 밭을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가 없는 부적절한 것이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22장 10절 말씀에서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이하여 갈지 말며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부적절하게 서로 다른 동물끼리 멍에를 메우는 것 같은 그런 행위를 금하고 계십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는 것은 서로 어울리지 않고 부자연스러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에서 함께 멍에를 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저 가볍게 단순히 교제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함께 깊이 교류하면서 어떤 일을 도모하고 그 일을 실행해서 이익을 얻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주석가에 따르면요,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믿지 않는 자들이 벌이는 축제에 참여하라는 유혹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축제의 내용 중에는요, 우상에게 바치는 희생제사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그 축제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우상을 섬기는 일에 자연스럽게 가담하게 되는 것이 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자들이 행하는 어떤 일에든지 동조하지 않을 것을 당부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어떤 일에 가담하는 것은 믿는 자들에게 어울리지 않고 부자연스러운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성도들이 무분별하게 세상을 따라서 행하면서 믿음의 순수성과 의로운 삶을 잃어버리지 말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라는 당부의 말씀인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6장 14절 중반절에서 16절 앞부분 말씀을 보시면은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4절 말씀에서 언급된 의와 불법 그리고 빛과 어둠은 서로 대조를 이루는 것입니다. 의와 빛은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은 성도를 뜻하는 것이고 반대로 불법과 어둠은 마귀의 권세 아래 속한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바울은 이 둘이 어떻게 함께하며 어떻게 사귀겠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문자적인 의미로 볼 때 함께 이득을 얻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어떤 일에 함께 가담하여서 이득을 공유하는 공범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귄다는 것은 정서적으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친분이 아니라 아주 깊게 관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자들과 어찌 함께 이득을 얻으며 긴밀한 관계를 맺어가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죄와 결코 섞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같은 사실을 더욱 강조하기 위해서 반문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더욱 강조하기 위해서 15절 말씀에서는 의와 빛을 대표하는 그리스도와 불법과 어둠을 대표하는 벨리알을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의 이 벨리알은요, 사탄과 동일한 언어로 취급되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그리스도와 사탄이 결코 조화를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도 결코 조화를 이룰 수 없으며 상관할 수도 없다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전혀 다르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어때요? 우리를 어둠의 세상에서 의로운 빛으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당연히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요, 여전히 어둠의 세력에 사로잡힌 채로 사단의 권세 아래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이 둘 사이에는 서로 전혀 다른 가치관, 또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서 이어서 바울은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대비되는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시는 성전 안에 우상을 어떻게 함께 세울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왕정 시대를 보면은요, 부패한 왕과 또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저지를 때 행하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 온갖 우상을 세우고 태양상을 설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에 이방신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냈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이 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서 우상을 만들고 헛되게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을 엄히 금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성전 안에 우상들을 세워놓고 제사까지 지냈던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 성전에 우상을 함께 두는 이 같은 행위는 매우 부적합하고 적절하지 못한 행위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인 것이죠. 바울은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 즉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전은 어떤 곳이라고요? 그곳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시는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고 역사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의 문화를 따라 살지 않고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과 규례를 따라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살아가는 모습뿐만 아니라 먹는 것까지도 그들은 철저하게 구별하여서 정한 음식만 먹어야 했고 부정한 것들은 바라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온 땅에 드러내시기 위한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신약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성령 하나님으로 내주하여 계시고 성도들과 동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 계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듯이 거룩하게 구별해야 하는 것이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 중반절에서 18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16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성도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두루 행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분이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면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인 것이죠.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의 삶도 또한 거룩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떠한 삶을 사는가를 드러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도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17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들은 당연히 이방 문화와 구별된 자들입니다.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구별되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에요. 따라서 믿지 않는 자들과는 다른 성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한 삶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인용한 이 말씀은 본래 제사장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또 따로 구별돼서 철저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속하여 살아가는 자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특별히 더욱 철저하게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일 뿐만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따라서 하나님께 헌신된 제사장들이 세상과 구별되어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고 거룩하고 성별되게 살아왔듯이 성도들 또한 세상과 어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과 구별되어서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로 있고 라고 번역된 단어의 의미는요, 경계를 그어서 다른 것들로부터 철저히 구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릴 때 땅 따먹기 하거든요. 땅 따먹기 하면은 주변 땅을 이렇게 금을 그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내 땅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저 다른 아이들과 내 주변을 딱 이렇게 금을 그어요. 그래서 여기는 다른 아이들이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 따로 있고라는 의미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삶이 부정한 것들로부터 철저히 분리되고 구별되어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구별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영접하시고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또 그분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권세를 누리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의 영광을 누릴 상속자들이 된 자들이에요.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천국의 영광을 약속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것이 누구이십니까? 그 약속을 하신 분은 다름 아닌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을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게 하시는 분이시죠. 즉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루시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이 약속, 하나님의 영광을 상속받을 상속자가 되게 하시겠다는 이 약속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성별된 삶을 살아가야 할 분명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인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후서 7장 1절 말씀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하고 권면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세상과 구별되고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자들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약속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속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을 경외하면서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온전히 이루어야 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육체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야 해요. 육체의 모든 행위들을 거룩하게 살아가야 돼요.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음란하고 부정하게 그냥 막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삶의 모습을 거룩하고 경건하게 성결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옷 매무새도 그렇고 몸으로 행하는 일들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해요. 그래서 겉으로만 거룩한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그랬듯이 외식하는 것이 아니라 옷을 거룩한 것처럼 막 예복을 갖추어 입고 사람들에게 거들먹거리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온 마음으로도 삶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 몸과 혼과 영이 거룩해야 합니다. 전 인격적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즉 육체와 영혼의 온갖 더러운 것을 제하고 자신을 깨끗하고 정결한 삶으로 가꾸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어둠에 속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복음의 빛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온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택하시고 부르신 거예요. 원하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육과 영과 혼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면서 복음의 빛을 비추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